저분 아래로 내리는 것 같은데요? 그냥 파이난 가시지. 이분은 좀 할 줄 아네. 이번 판에 AK 갑니다. 요즘 AK 사람들 많이 쓰더라고요. 일단 베릴 나오기 전에 약간 7탄 들고 다니는 용도로 좀 쓰는 느낌이긴 한데, AK 탄속 느린데? AK 잘 박혔다. 근데 이분 닉네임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저 이분한테 몇 번 죽었던 것 같은데, 솔로 하면서. 아, 오늘, 이번 판 AK 쓰기로 했는데 어쩌지? 베릴인데요? AK 보여드릴까? 베릴 보여드릴까? 베릴은 근데 첫 판에 치킨을 먹어버려서 또 흥미가 떨어지긴 하죠. 네, AK를 제가 안 쓰는 게 이게 손잡이랑 개머리판이 없다 보니까 약간 중거리 때릴 때 좌우 흔들림이 커서 약간 레이저샷이 좀 안되고, 거기다가 탄속이 느리잖아요. 715. 그것 때문이거든요. 자기장이 이렇게 잡히면은 나 진짜 싫다. 이제 먹는 거 나쁘지 않아요. 그냥 집플레이 하면 되는데 집플레이를 싫어하잖아요, 제가. 약간 제 스타일대로 할지 약간 정석대로 할지가 고민돼요, 지금은. 제가 잘 안하는 정석 플레이 딱 하기 좋게 자기장이 걸리긴 해서 한번 정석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게 최근에 새로 생긴 버그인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써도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어. 버그. 운영자분들한테 이걸 제가 제보는 했거든요. 근데 여기 답변이 너무 느려요. 안 와. 닥달해야 되나 이거? <laughs> 이 버그가 뭐가 문제냐면은, 보통은 이런 높은 집에 있는, 안쪽에 있는 집에 있는 사람을 못 쏘잖아요. 이 버그는 이런 식으로 이제 가가지고 이렇게 쏘면 어떡해. 그래서 이거를 의도사항이면은 제가 써도 되는데, 이거 괜히 발견해가지고 찜찜해요. 아니까 쓰고 싶어지는데 약간 배그 파트너가 돼가지고 이걸 써도 되나 안 되나 이렇게 고민되는 거죠 지금. 아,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얘기했죠? 네, 위로 다시 잡힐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. 위로 잡힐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이 자기장 때 요 자리 진짜 잘 쓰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치킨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저 자신 있어요. 물론 바쁘싸도 나가는데 제가 자신 있는 지형이라 나무가 있습니다. 여기서 갑자기 열로 튄다고요? 와, 이거 진짜 너무했다 오늘. 아, 자기장 진짜 너무했다. 방금 본 거 같은데? 잠시만요.
발소리 났고요. 아, 나 이런 플레이 싫어하는데 해야 되나? 아니야, 이거 질러볼 거예요. 이쪽까지. 발소리가. 차라리 집으로 오시지. 왜냐면은 이쪽에 집에 한 명이랑 이쪽에 한 명이면은 가 애답이야. 나머지 한 명 위치는 몰라요. 집이라고 예상은 하고 있지만 AK님이 이겼고 아마 이분이 이렇게 온 것 같아요. 아마 여기가 걸리게. 거기 없고요. 연막 페이크는 성공했어요. 근데 저분보다 제가 이제 더 빨리 만다는 게 중요하죠. 찡긋! 나이스 CC 2연속 치킨.